그래요. 내가 독수리인데 빨리 치자. 내가 쳐볼게요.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아무거나 아니야. 아무거나 치는 거 아니야. 어머, 미쳤나봐. 자, 친다 여러분. 내가 쳐볼게요. 안녕하세요, 추자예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, 추자예요. 이봐, 이 치잖아요. 어머, 빠르죠? 또 불러봐요. 내가 쳐볼게요.
이 콩깍지는 <laughs>
이 콩깍지는
안칸 콩깍지인가?
안 깐 콩깍지인가?
깐 콩깍지.
깐. 아이고 어려워. 아이고 어려워.
<laughs>
난이도가 좀 있는 건데. 이 콩깍지는 안 깐 콩깍지인가 깐 콩깍지. 맞네요.
음. 아니, 코끼리들을 부르신 이유가 있나요? <laughs>
저기요, 아이씨 퍼스널 컬러 테스트를 서울까지 가서 했다면서요?
맞아요.
뭐래요, 퍼스널 컬러에서?
쿨 톤 나왔어요. 근데 뭐 예상한 대로 나와가지고.
체형이 뭔 체형이래? 이다희 체형이라면서.
아, 누구야 진짜. 그 얘기하지 말라니까. <laughs>
큰일 나요. 이다희 팬덤한테 석궁으로 맞아요. 큰일 나요.
무시하시면 됐어요.
어디서 화살 날라와요.
퍼스널 컬러 하러 갔는데 이다희 씨 이래잖아요.
아니요 언니.
그럼 좀 사기 당한 거 아니에요?
이계인 씨 아니고요? <laughs>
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참고만 하라는 거였어요.
이다희 씨의 다리가 이렇게 짧아요? 뭐 어떤 부분을 참고한 거야?
그분 패션만 참고하라는 거였는데 체형이 그분이 아닌데 약간 와전됐어요. 그냥 참고만 하라고 했어요. 모르겠어요.
일어나라, 이다희 팬덤이여.
잘못했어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
일어나라.
어머 놀래라.
<laughs> 뭐야.
<laughs> 이거 봐.
니 팔뚝 보고 너무 놀라갖고.
<laughs>
언니 왜 그러세요? 힘내라 힘내라.
야, 이렇게 한번 해봐.
저 근육은 없어요. 근육은 없어.
원래 언니 우리 같은 애들 다리에 근육이 많아.
야, 씨, 장가 가도 되겠다, 새끼야.
<laughs>
하지 마요. <laughs> 하지 마요.
너 평생 직장 내가 소개시켜줄게.
어디에요?
오퍼스 기도 자리 났거든.
기도가 뭐예요?
건달들 오면 싸우고 막 그런 기도.
언니.
몸빵, 몸빵.
건달은 못 이겨요.
마, 이기겠는데, 니 보니까 지금.
아니,
마, 이기겠는데.
건달은 연장 들잖아요.
연장 없이 니 이기겠는데, 지금 또 때려.
왜 내가 나오면 다이어트 얘기밖에 없어요? 좀 조용히 해주시면 안 돼요? 아까도 손님한테 아이씨는 방송보다 되게 왜소하시네요 라는 말을 듣고 왔는데 여기서는 왜 이렇게 저한테 덩치가 커졌냐느니 그런 소리밖에 없어요?
왜? 시청자 입장에서 사실을 말해도 왜 지랄이야. 입맛이 또 들었어? 아침 끝나 밥 먹게?
아니, 어깨가 떡 벌어진 거 보라고.
<laughs>
여러분, 어깨가 떡 벌어진 게 아니라 수영을 해가지고 어깨가 조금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 진짜?
어릴 때 수영을 했어가지고.
음.
그래, 캔디캔디야. 실제로 보면 날씬하다고. 얘기 좀 자주 올려.
아유, 얘 캔디캔디 언니는 공주한테도 왜소하다고 그러더라.
솔직히 말해줘야지. 발전이 있지.
<laughs> 공연.
맨날 이쁜 말만 하는 아이.
근데 너 좋다는 남자 많잖아.
가게에서요? 없어요.
내 건달들이 너 좋다더만.
건달 오빠한테 교정기 한번 보여주니까 도망가라. <laughs> 저 가라던데.
<laughs> 아니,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요. 가족들 중에.
약간 건장하신 오빠들이 많이 좋아하지.
아니요, 제가 근데 통계를 내봤거든요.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저를 좀 좋아하더라고요.
통계까지! 그거 왠지 알아요? 나 나이 드신 분들이 은퇴를 하잖아요. 은퇴하면 시골 가서 살잖아. <laughs> 그러면
<laughs> 지금 왜요?
농사 잘 질 만한 여자한테 꼭 가야 돼요.
<laughs> 내가 농사지. 아이, 저 말랑이 저거 뭘 장군이야. 그만!
너 이거 옷을 초이스를 잘못했어요. 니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되냐면, 너는 봐봐.
맞아.
언니 얘기해줄게. 이렇게 된 옷을 입으면 여기가 더 부각돼. 차라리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가 다 오픈돼야 돼, 위에. 그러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넓어 안 보여요. 진짜로.
나도 어깨 다 까고 다니잖아. 그래서.
이게 너 같은 애들이 오픈숄더 입으면은 어깨가 안 넓어 보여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어깨 넓고 살찐 사람들이 가리려고 더 덮잖아. 더 커 보여.
이게 다 뼈.
근데 너네 테니스 선수들이 하체가 두꺼워야 잘 쳐요. 운동 선수들이 하체가 두꺼운 애들이 코어가 잘 잡혀서 운동을 잘해.
저 운동 잘해요.
테니스 배워요, 그럼.
테니스는 팔로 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럼 운동이 얼마나 잘 되는데요.
저 배드민턴 좋아해가지고.
잘 쳐요.
배드민턴 잘 치죠? 알아요?
스매싱 할 줄 알아요.
어?
스매싱.
그게 뭐예요?
스매싱.
내 내려 꽂는 거야? 그건 못해요. 저는 이렇게 받기만 잘해요. 그 받는 여자잖아요.
말은 바로 해야지.
응?
받는 젠더겠죠.
<laughs>
너 약간 한 번씩 그러니까 너 묻어가려고 그러는데 그러지 마.
아무도 모르잖아. <laughs> 밖에 나가면 몰라요.
<laughs> 너 다 모르는 것 같지? 니 빼고 다 알아.
그런 거예요?
말을 안 할 뿐인 거예요.
저 혼자만의 세상이에요. 동호회 들어오라고요? 잘생긴 사람 있어요? 그래서 비키니 입고 칠게요.
그 사람들 뭔 죄예요?
눈 호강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왜 그게 눈호강이에요? 똥 보는 게 눈호강이에요. <laughs>
자존감 진짜 높다. <laughs> 어, 그거 좋은 거야.